잡을 저는요, 그래서 제가 과거 영상을 보려고 합니다. 1년 전 영상. 이걸 보도록 할게요. 차에서 엄마 아빠 기다리기. 빵빵 소리가 나서 놀람? 근데 잠깐만. 근데 못 볼 걸 봤어. 조회수가 아니지. 이게 한 개? 나도 하나 눌러줘야 돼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뭐야 이게?
자, 댐데빌.
아, 나 저때 머리 저렇게 잘랐구나.
자, 지금 맥주 사러 갔잖아요. 지금 부모님이 여기 앉아있으라고 했는데, 사실 여기 앉아있으라고 보니까 제가 미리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 가자고? 왜 앞으로 갑자기 왜 가죠?
닫고요. 네, 미리 앞으로 가겠습니다.
처음 타. 이 부금, 이거 부금 따따라따라따 이런 것만 하고
근데 지금 차 안에 나 혼자 있으니까 뭔가 좀 무서워. 정말. 지금 이게 차 안에 좀
굉장히 이상해요.
그래서 굉장히 잠깐만요.
아니 뭐 하는 거니?
그래서 아우 씨. 오 잠깐만. 아우 왜 이러니?
아, 뭐 하는 거야 얘. 저 배꼽은 왜 보여줘? 저때 제가 모자이크를 안 했더라고요.
아우 아우
양해 부탁드립니다.
너무 싫어요 진짜. 저도 진짜 이런 경우 많은데
그런 경우 많다고? 뭔 말인지 모르겠어 대체.
저는 진짜 너무 훌륭한 사람 같아요.
아니 뭐라? 아 뭐라는 거야 얘.
여기가 도로거리거든요.
진짜. 친구야.
또 넘어가야 되잖아, 근데 이러면.
뭐라는 얘 또 뭐 하는 거야?
방향 저한테 혼나긴 하는데
아 좀.
한번 여기 있어보겠습니다. 부릉부릉!
아니 뭐 하는 거니?
자, 운전해보겠습니다. 딱! 부릉부릉!
아우 진짜. 아우 뭐 하는 거야 대체.
여기 스타트 버튼이 있고요. 스타트 버튼. 지금 누르면 끝나니까 여기 딱 가까운 시작하는 거예요.
이상한 걸 하고 있어. 이때 편집 저딴 식으로 했다고 편집을?
이것도 부릉부릉. 이러면 이 차가 움직입니다. 여기 뭔가 백미러도 뭔가
앞에 제가 카메라가 꾸러져서 잘 안 보였는데 다시 보여드릴게요.
아, 운전해보겠습니다. 오빠한테 혼나긴 하는데 한번 가볼까요?
여기 보여드릴게요. 왜 가는 거죠?
또 넘어가야 되잖아. 근데 이러면 방향제 깨지면 오빠한테 혼나긴 하는데 응?
방향제? 안 깨지게 조심히 가면 되지 뭘.
지금 누르면 끝.
편집을 뭐 저딴 식으로 해.
이 카메라 옆에 있는 블랙박스 옆에 있는 이 거울이 뭘까요?
아 그거를 너가 공부해야지 왜 나를 해.
옆에 저 거울은 카메라
그냥 공부하라고.
손을 먼저 못 어우씨.
<laughs>
아우, 진짜, 아우, 아우, 아우.
아우, 얘 이때 제 말을 아우, 아우 이런 거밖에 안 하더라.
아빠 왔나?
왜 저딴 식의 얼굴이 있냐? 누구지 이게?
이렇게 하면 쓰러지는구나.
당연히 쓰러지지. 나 근데 지금 누구랑 대화하고 과거 김밥이랑 대화하고 있네요.
아, 이게 브레이크인가? 언제 와?
언제 하는 무슨 우리 부인들 언제 와가 뭐야.
저 한번 봐볼게요.
아무도 없잖아요.
너 오나요? 지금 누가?
안 보여요.
어휴.
아 뭐야, 우우 왜 일로 가? 우우가 움직여. 왜요?
너 오나요? 지금 누가? 어휴.
<laughs> 우우가 일로 가. 우우가 일로 가. 멍 때리는 표정?
백미러에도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.
백미러에는
내려볼까요?
갑자기 브금이 나온다. 갑자기 브금이 나온다고?
침대로 되는 거나?
내리면 되지. 아! 이거 봐. 소리 나잖아요.
엄마!
엄마! 이때 엄마가 딱 왔나봐요. 운이 좋아서.
엄마!
운이 좋아서 저 이때 진짜 당황했어요. 이게 주작이 아니라 진짜이기 때문에.
언제 놀러 갔어? 나 방금 아까 일로 왔는데?
아, 이게 제가 이게 리얼이라서 진짜
아, 내가 실수로 열어버렸어. 실수로 돼서 삐삐 소리 났어. 지금 소리 난 거지? 어, 지금 소리 났어.
어쨌든 뭐 요런 식의 영상이 있네요. 이걸 보고 초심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빠벨 닭.